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시시각각의 정철진입니다. 이 가구 공룡 이케아의 국내 진출이 어느덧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요, 이 입점 때부터 지역 소상공인들과의 잡음이 끊이질 않더니 이제야는 판매를 하는 지도에 동해를 일본해로 표기하면서 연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는요, 현재 떨이로 판매되는 상품을 우리 국내에서 높은 가격으로 내놓아 또 가격 논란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렇게 잡음이 끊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케아 측은 상생 없이도 잘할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케아는 이 창고형 매장 형태로 대형마트 규제에서 자유로운데 이쯤 되면 이제 이케아에 적합한 규제가 마련돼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럼 오늘 소상공인 시시각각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소상공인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취재 보도하는 시시각각 플러스 코너입니다. 현재 우리 소상공인들이 체감하는 시장 상황이 이천팔 년 말 금융위기 수준까지 나빠졌다는 내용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이 중소기업연구원에 발표한 이 이번 보고서를 보면 소상공인들의 상황 악화가 어쩌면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다, 이런 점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어렵다는 얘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이번 보고서 내용 다시 한번 짚고 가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 이석재 기자.
네, 이석재입니다.
우리가 이제 막연하게 느껴지던 게 이렇게 수치로 드러나면 좀 정신이 번쩍 들고 아, 이랬어? 이런 생각 들죠. 이번 중소기업연구원 보고서도 그런 것 같은데 소상공인들의 체감 경기 정말 어려워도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중소기업연구원이 지난 십 일에 발간한 자영업 정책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제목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칠월 조사된 소상공인 비에스아이가 사십오 점 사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비에스아이, 즉 경기 실사지수란 경기 동향 등에 대한 기업과 자신들의 의견을 직접 조사하고 지수화해 전반적인 경기 동향을 파악하고자 하는 지표를 말하는데요.
네.
보고서에 나타난 소상공인 비에스아이 사십오 점 사는 금융위기 직후인 이천구 년 일월에 조사했던 지수인 삼십팔 점 칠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아, 예.
소상공인들이 금융위기 때만큼이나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 수치로 나타난 것입니다.
예. 우리 이제 소상공인들이 어렵다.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자영업자가 너무 늘었다는 얘기 많이 합니다. 이번 보고서에도 물론 나와 있고요. 아마 여러 분석 자료에서도 이 자영업자 증가에 대한 이야기 많이 나와 있는데 현재 국내 자영업자 증가세, 증가 추이 어느 정도입니까?
네.
이천 년대 초반 육백이십만 명으로 정점을 찍었던 자영업자 수는 이후 점차 하락 추세를 보이면서 이천십 년에는 오백육십만 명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이천십 년 이후 베이비붐 세대들이 은퇴 후 창업을 시작하면서 자영업자 수는 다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전체 자영업자 중 오십 대 자영업자의 비중은 이천구 년 이십칠 점 사 퍼센트에서 지난해 삼십 점 팔 퍼센트로 그 증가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베이비붐 세대는 이천십칠 년까지 매년 십사만 오천 명씩 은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에 따라 베이비붐 세대의 창업 비중은 앞으로도 계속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우리 국내 소상공인들의 문제가 이 생계형 창업이 많다는 겁니다. 이 생계형 창업이라는 게 또 모든 것을 걸고 창업을 한다는 건데 만에 하나 잘못되기로 하면 뭐 가게 전반이 흔들리는 또 그런 위험성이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보고서에 봐도 생계형 창업이 많이 늘었다 이런 내용 있죠?
네, 그렇습니다.
관련한 조사 한번 볼까요? 네.
네. 중소기업청이 전국 열여섯 개 시도 소상공인 사업체 만 사백구십 곳을 대상으로 분석한 이천십삼 년 소상공인 창업 현황에 따르면 생계형 창업 비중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창업 동기에 대해 생계 유지라고 응답한 비율이 지난해 팔십이 점 육 퍼센트에 달했을 정도인데요. 생계형 창업은 짧은 준비 기간과 그에 따른 높은 폐업으로, 폐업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당장 먹고 살기 위해 창업을 하다 보니 충분한 준비 기간을 가질 수 없고 그에 따라 실패 확률도 높아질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예.
중소기업청에 따르면 생계형, 차, 생계형 자영업자 중 창업 오 년 후 생존율은 불과 이십구 점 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예.
자영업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오 년 안에 가게 문을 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생계형 창업자에 대한 이 대책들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소상공인 이 시각각에서 다뤘는데 이제 창업도 창업이지만 폐업이나 전업 이렇게 한번 실패한 분들에 대해서 다른 일종 유통 경로를 좀 마련하자 이런 주장 많지 않았습니까?
네.
이번에 이런, 이런 폐업 지원에 대한 이야기는 없었습니까?
네. 중소기업연구원은 이번 보고서를 통해 자영업 성장 단계에 대한 정책 지원은 바람직하지만 전체 창업자들 중 과반을 넘는 쇠퇴기 이후 자영업자를 위한 대책 실행 및 강화 역시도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맞습니다. 예.
폐업한 자영업자들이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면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한 것인데요. 이를 위해 자영업자들을 위한 공제제도 및 사회 안전망 확충을 제시했습니다.
예.
앞으로 정부가 소상공인 및 자영업 지원 정책을 펴는 데 있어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할 지점으로 보입니다.
현재 우리 소상공인들의 상황 보면은요, 정말 이젠 정부 도움 절실합니다. 이 정보 제공 지원 강화라든가 아니면 또 소규모 창업자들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 이런 것들부터 시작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생존이 걸려있다 이런 사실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석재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달력을 한 장만 더 넘기면은 이 이천십오 년이 찾아오죠. 원래 이맘때면은요, 이, 이 인쇄물 최대 성수기를 누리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인쇄업계 분야인데요. 그러나 최근 들어 상황이 매우 달라졌습니다. 달력 특수, 연말 특수 이런 것들이 사라진 진 오래고요. 심각한 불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인쇄업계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무엇이고 또 해결책은 없는지 서울인쇄정보산업협동조합 남원호 이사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남원호 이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원래 이제 시월 말 또 십일월 시즌물 만들고 이제 인쇄업계 달력 만들고 이런 분들 최대 성수기다 이런 이야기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상황 많이 달라졌다고요. 지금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현황이 어떻습니까?
네. 예, 예년 같으면 요즘 카렌다, 연하장, 보고서, 결산서 등으로 매, 매우 바쁜 성수기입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지금 아이티의 발달로 인해서 에스엔에스가 주된 소통의 수단이 됐잖아요.
예.
그 많은 인쇄물들이 현저히 줄어든 데다가 합판집의 저가 공세로 우리나라 인쇄산업의 메카로 불리는 충무로 인쇄골목의 명성은 온데간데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예. 예, 예, 예.
아주 불행, 불황이 지속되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 가업을 이어온 인쇄업체들이 경영과 시설 투자라는 어려움을 이겨내지 못하고 프랜차이즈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쪽으로 업종으로 옮겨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 방금 전에 우리 이사장님 말씀 중에서 합판 가게들이 합판집이 저가 공세에 나서서 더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지 않습니까?
예. 네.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네.
합판집이 저가 공세에 나선다는 게요.
예, 합판집은 일종의 공동구매 방식으로 사전에 설정해 놓은 인쇄 물량 목표치가 찰 때까지 주문을 받은 뒤에 인쇄에 들어가는 종합 인쇄업체인데요.
네. 예. 예.
인터넷 환경이 급속히 발전하다 보니 소수의 자본력이 있는 회사들이 솔루션을 개발해가지고 인쇄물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예.
특히 대형 인쇄기를 갖춰놓고 큰 종이에 다양한 인쇄물을 한꺼번에 찍어낸 뒤 생산하는 만큼 소형 소량 인쇄를 주로 하는 인쇄 골목 인쇄비보다 가격이 저렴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죠. 예.
십수년 전에 명함, 전단, 스티커 정도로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이제는 모든 인쇄물을 박리다매로 저가 공세로 펼치다 보니 영세한 인쇄 소상공인들이 설 자리를 잃어가면서 지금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종합해 보면은 이 합판집이라는 게 종합 인쇄업체인데 자본력을 바탕으로 한 대형 종합 인쇄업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네네.
마케팅 홍보 동원해가지고 주민을, 주문을 대량 받아가지고 또 뭐 저가의 규모의 경제를 통해가지고 값싼 가격에 파니까 아마 소비자들은 몰릴 수밖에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합니까?
네. 네. 네.
이 합판집에 대응할 만한 뭐 어떤 해법이나 대책은 없습니까?
예.
그 자본주의 경쟁 논리에서 본다면은 합판업체들의 이익 창출을 탓할 수만은 없겠지만 요즘 시대 트렌드가 공생이잖아요.
네. 네. 예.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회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서울시 인쇄정보산업협동조합과 인쇄인 백육십여 명이 출자해 인쇄 전문 사회적 기업인 인쇄를 사랑하는 사람들 네모를 설립했습니다.
예.
네모는 공익기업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면서 인쇄 가격 현실화와 인쇄업계를 대표해 기업의 사회적 가치 실현 정착을 위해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사장님 말씀은 소상공인들 좀 뭉쳐야 되겠다.
네네네.
그래야지만 이 대응력이 좀 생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또 충무로 쪽에 우리 인쇄하시는 소상공인분들 만나면 하는 얘기가 정부 정책에 대한 허점, 이 비난도 많이 하시는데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잘못됐습니까?
네.
정책은요?
예, 한마디로 정부가 인쇄 품목을 복지 품목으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네.
정부는 전문적인 시설과 기술을 필요로 하는 인쇄업종을 국가유공자, 장애인단체, 사회적 기업 등이 할 수 있도록 법으로 규정을 한 것입니다.
예.
국가유공자라 하면 육이오 참전용사, 또 월남 참전용사, 고엽제 협회, 에이치아이디, 광주 오일팔, 부상자회 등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신 분들입니다.
예, 예. 그렇죠.
장애인 단체라 하면은 중증장애인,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를 말합니다.
예, 그런데요.
이들 단체들을 이용해가지고 불법으로 인쇄물을 수주하는 일이 암암리에 자행되고 이 사람들 시설도 없습니다.
예.
잘못된 관행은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할 것이며 이분들에게는 우리가 낸 세금으로 국가에서 생계비를 지원하고 전문성이 필요로 한 인쇄물은 정상 자영업자들, 그러니까 소상공인들이 몫으로 되돌려줌으로써 비정상을 정상화시키자는 겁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이사장님 말씀은 인쇄 업종을 복지 업종 분야에 편입시킨 자체가 좀 잘못됐다.
잘못됐다는 겁니다. 네네.
이런 주장이신 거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말이죠. 이제 인쇄업계 다 힘들다, 불황이다, 뭐 그렇지만 이 중에서도 좀 잘 되고 비전이 보이는 그런 분야는 없을까요?
예. 예. 인쇄는 정보가공산업이죠. 비밀가공산업입니다.
네.
그 일례로 그 아모레 있지 않습니까? 요즘 그 태평양 화학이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거기에는 태신 임팩이라는 인쇄 전문 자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거기서 브랜드 이미지에서부터 패키지에 이르기까지 통합 관리가 가능했기 때문에 물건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죠.
예.
비밀이 지켜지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출판 뭐 요즘 신문 이런 거는 그 분야를 제외하고는 상업 인쇄 분야, 그라비아 인쇄나 패키지 인쇄 분야, 또 인쇄 전자, 쓰리디 인쇄 등 새로운 신성장 산업으로 많이 탈바꿈해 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예. 음. 이런 쓰리디 인쇄 이런 쪽에 우리 소상공인들이 좀 뛰어들 수가 있습니까?
네네.
어떻습니까?
네.
이런 새로운 분야에는.
예, 예.
기술적으로 힘든가요?
그거를 이제, 예.
지금 인쇄, 서울 인쇄조합에서는 정부와 지자체와 함께 지난해부터 영세한 인쇄업체들을 지원하기 위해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를 운영 중에 있으며, 서울시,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교육을 좀 강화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예.
서울시의 지원으로 재단법인 서울인쇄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소공인 특화 지원센터와 서울인쇄센터가 함께 변화하고 있는 인쇄 환경에 맞는 기술인력 재교육은 물론 씨이오 교육 등을 하고 있고, 이용 방법은 서울인쇄조합이나 서울인쇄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소공인 특화지원센터 교육 수료생들은 수료증만 가지면 교육을 받았으면 담보 없이 은행을 통하지 않고 정부로부터 직접 저금리 운영자금을 일억 원까지 신청할 수 있고 시설자금도 오억까지 해줍니다.
예.
예.
그 방금 우리 이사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쓰리디 인쇄나 그라비아 인쇄 또 이 패키지 인쇄 분야는 아직 좀 비전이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희망도 있고 가능성도 있으니까.
바코드 같은 거 있던 거를 이제 그거를 이제 쓰리디 칩을 넣어가지고 이제 그 저 알에프아이디라든지 엔에프씨라든지 이런 쪽으로 융합을 해가지고 인쇄 시장이 무한하거든요.
네. 음. 예.
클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우리 조합에서 운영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이수하면은 또 오히려 좋은 기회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인쇄정보산업협동조합 남원호 이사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스무 살 때부터 알았으니까 나이가 팔십이 다 돼가니까 오래 했지.
이런 종이란 이것밖에 못해. 자동에서 못해, 이거는. 자동에서.
왜 안 되는 거예요, 자동에서?
아, 자동에서 <clears throat> 얇아서 긁고 넘어가지를 못해.
네, 본격적인 김장철이 시작됐습니다. 이 김장할 때 가장 큰 고민은 실은 이 어디서 이 어떤 재료를 어떻게 얼마나 싸게 구입할 수 있을까 이런 문제겠죠. 이 때문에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는 전국 전통시장과 대형마트를 대상으로 한번 김장재료 가격 비교 조사를 해봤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아직 김장하지 않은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조사연구팀 신승만 팀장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승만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단요, 올해 김장 비용 조사 결과, 올해 김장 비용은 얼마나 됐는지 여기서부터 확인해보고 갈까요?
네, 그, 근본 저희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이하여 그 전국 서른여섯 개 전통시장과 인근 대형마트 서른여섯 곳을 대상으로 김장 준비 재료에 대한 가격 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예.
그 근본 조사 품목으로는 배추, 무와 같은 채소류 일곱 개 품목, 마늘, 고춧가루, 천일염 같은 조미료 다섯 개 품목, 그리고 새우젓과 멸치젓 등 젓가루 이 개 품목, 선어류 일 개 품목 등 보통 가정집에서 김장을 담글 때 주로 사용하는 열다섯 개의 김장 용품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요.
예. 예.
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김장재료 구입 비용은 그 사 인 기준으로 할 때 그 전통시장이 평균 이십만 칠천구백십오 원인 반면 대형마트는 이십사만 칠천십구 원으로 전통시장이 약 십오 점 팔 퍼센트인 삼만 구천백사 원 정도가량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아. 예, 예. 어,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전통시장에서는 평균 이십만 원 정도인데 대형마트에 가면 거의 이십오만 원에 육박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가격 차이가 꽤 큽니다.
네네.
예. 팀장님, 품목별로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전통시장에서 월등히 더 싼, 더 저렴한 그런 김장재료 품목들을 알 수 있겠습니까?
네, 이번 조사 결과 그 열다섯 개 조사 품목 중 열세 개 품목에서 전통시장이 대형마트보다 가격 우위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열세 개 품목이요.
네, 그렇습니다.
네.
품목별로 살펴보면 젓가류가 이십육 점 육 퍼센트로 가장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예. 예.
채소류가 십오 점 구 퍼센트, 조미료 십사 점 사 퍼센트, 선어류 십 점 팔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이를 좀 세부 품목으로 좀 살펴보면요.
그러죠.
쪽파의 경우 전통시장이 대형마트보다 오십삼 점 일 퍼센트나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으로는 미나리가 사십사 점 일 퍼센트, 새우젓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 흑대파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전통시장에서 판매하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 대형마트 대비 저렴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예. 예.
예, 다만 그 김장에서 필수인 배추 가격은 대형마트가 더 싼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배추는요?
이, 네, 이는 조사 시점이 다소 이른 김장철이라 특히 남부 지방의 대형마트에서는 김장용 배추가 아직 입고되기 전이었습니다.
예. 예.
이로 인해서 대형마트에서는 일반적인 김장 배추보다 크기가 더 작은 배추를 판매하는 곳이 많아서 비교적 가격이 낮게 나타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 우리 신승만 팀장님, 이게 아주 기본적인 질문이기도 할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왜 이렇게 전통시장이 더 싼 거죠? 재료가? 이유가 있습니까?
네, 그 올해 그, 네, 올해 양호한 기상 여건으로 그 배추나 무 같은 주재료뿐만 아니라 그 건고추, 대파, 마늘 같은 김장류 채소류 대부분의 생산이 증가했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했는데요.
그런데요. 예.
이, 이뿐만 아니라 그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간 유통구조의 차이에 의한 부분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전통시장의 상인들은 물품을 납품받을 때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양만큼 납품받아서 판매하는 반면에 대형마트는 유통업체로부터 일정 기간 동안의 계약에 의한 물품을 납품받고 있습니다.
네. 예.
따라서 전통시장 가격은 그때그때마다 물품의 시세가 바로 반영되는 특징이 있, 있고요.
예.
그래서 그 대형마트 계약에 의해 납품되는 대형마트보다 가격 우위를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 예.
또한 그 각 점포별로 물건을 구입하기 때문에 물건의 품목도 훨씬 다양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때 그때 따로따로 좀 이제 소품목을 주문을 하게 되는데 소량을 현재 전반적으로 금장 재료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서 이런 가격 인하를 재빨리 반영한다, 이런 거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올해 김장 준비는 꼭 전통시장을 가셔야 됩니다. 그 끝으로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김장철 맞아서 이벤트도 벌인다고 하죠. 이벤트 관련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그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김장철 맞이 고객 사은대잔치 행사를 그 지역별로 구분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통시장과 상점가에서 오만 원 이상 구매 고객을 대상으로 경품 응모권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당첨 여부에 따라 온누리 상품권, 그다음에 아이스 쿨러백, 주방용 비닐백 세트 등 푸짐한 경품이 제공되고 있, 제공될 예정이 있습니다.
예.
그 수도권과 중부권은 이미 그 지난 십사 일 행사가 완료되었지만 그 호남권, 경북권, 제주권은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부터 그 다음 주인 이십팔 일 금요일까지 일주일간 전통시장에서 행사가 진행될 예정이 있습니다.
예.
따라서 그 소비자들이 김장을 준비하는 데 있어 재료의 신선함과 비용에 대한 고민이 큰 만큼 이번 그 대잔치 행사를 통해서 전통시장에서 김장 준비를 하면 더 저렴한 비용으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푸짐한 경품도 챙길 수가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조사연구팀 신승만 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서울특별시 동대문구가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 양일간 소상공인 창업 아카데미를 개최합니다. 전 과목을 이수한 교육 수료생에게는 수료증이 발급되며 업체당 최대 오천만 원까지 창업자금을 융자 지원하는 제도인 서울신용보증재단의 창업자금 지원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되는데요. 모집 인원은 선착순 백 명이며 수강료는 무료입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동대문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세계그룹이 경기도 안양시 관양시장 내 희망장난감 도서관을 건립했습니다. 희망장난감 도서관은 칠 세 이하 아동들에게 장난감을 빌려주고 육아상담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복합 놀이공간인데요. 장난감 도서관을 통해 시장의 방문객을 증가시켜 전통시장 활성화를 돕고자 기획됐습니다. 앞으로 희망장난감 도서관 건립 사업은 전국 전통시장 열 곳 이상을 목표로 확대 추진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상공인이 대상공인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 소상공인 시시각각은 계속됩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